오늘은 저의 여권을 갱신된 걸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끔 너무 더우니까 필요하면 이런 참 큰 모자도 쓰고 선글라스도 갖고 왔고, 너무 더우니까 우산, 양산도 필수고 선크림도 필수. 여러분도 꼭 탈수 증상, 빈혈, 탈진 이런 거 안 오도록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다니세요. 진짜 너무 덥다.
이게 제가 여쭤보니까 영문 서명이 일본에서는 특히 좀 김경순? 김기용순? 뭐 좀 이상하게 읽어가지고 변경이 가능한지 확인만 해봤는데 원래는 바꾸기 되게 어렵고 미성년자일 때 발급을 받고 난 이후 무료로 한 번 더 변경 가능하다고. 곧바로 헬스장에 왔습니다. 다시 없어. 다시 못했습니다. 다른 걸.
오운완! 무지 힘들다 팔.
또 어머님들 편하게 가라고. 더 덥잖아 너무.
어머님들 지하철 소극적 준비.
멋있다.
원래는
여기 왕십리, 여기 한양대 서울시.
어, 어, 나 여기 걸은 적 있는데.
여기 서울시
오, 오, 오.
쏠쏠.
그 앞에 다 저게
힐링이라든지 붙이기 나름 아니야? 다 같은 단지 아니야? 어, 시티 투어다.
내일 여기 바로 진짜 오라. 아니, 내일이랑 내일 모레 갈 곳을 다 왔다고 지금.
저 느티나무 예뻐. 저 가운데 거. 그치?
어? 여기 지나가다가 봤는데 이런 멋있는 곳이 있어요. 저희는 차량용 향이 다 떨어져서 두 개를 블렌딩 하려고 합니다.
운동하러 왔습니다. 짠! 오늘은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물회 육수를 해먹으려고 합니다. 새우는 제가 많이 주워 먹었고 야채를 어젯밤에 이렇게 열심히 썰었습니다. 이거 오징어 회이거든요. 진짜 부드럽고 쫄깃하고 맛있어요. 최근에 총무하면서 어느 밥집에 갔더니 이거 넣어서 샤브샤브도 만들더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물에 육수를 넣어줍니다. 이거 소분했습니다. 접시는 이런 느낌스. 으악. 오오오오오.
이게 진짜 맛있다고요, 여러분. 양파 넣으면 좀 알싸한 맛도 있고요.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